오늘의 추천 가을맞이 여행지는요. 황금들녘과 풍류의 도시 나주로 떠나봅니다. 영산강이 자랑하는 추천 코스, 옛날 옛적에나 볼 법한 나무배를 타고 유랑을 즐기는데요.
이 바람을 온몸으로 맞으시면서 우리 음악을 들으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시원한 강물에 몸을 맡기고 가야금 소리를 듣고 있자니 신선놀음이 따로 없습니다. 마치 한 폭의 그림 같네요. 거기다 구구한 노래 한 자락 뽑아보니 몸이 들썩들썩 절로 흥이 난다는데요.
네. <laughs> 신나셨네요.
우리 어르신도 아주 즐거워 보이시네요.
예.
여흥이 나는군요. 이렇게 뭐 놀아주니까요. 이런 줄 모르고 배를 탔는데 우리는.
제대로 풍류를 즐기시네요.
아, 오늘 공연 보고 모든 걸 가을 하늘에 탁 날려버리고 갑니다.
황포돛배에서 내린 후엔 다음 코스로 이곳은 어딜까요? 다양한 농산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세계 농업 박람회가 열렸답니다. 국내외 20개국이 참가해 이색적인 볼거리도 많다는데요. 특히 주렁주렁 박이 열린 슈퍼박 터널 인기 만점이었어요.
너무 신기하고 좋아요. 잘 왔다는 생각이 10번도 더 들어.
<laughs>
네, 너무너무 좋아요.
게다가 직접 밭에서 신선한 농작물을 캐는 체험도 가능한데요. 정을정을 고사리 손으로 잘도 캐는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가을 관광 주간엔 알아두면 돈도 벌 수 있다고요.
2015 국제농업박람회 입장권을 가지고 KTX 티켓을 구매할 시 30% 할인 이벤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예. 그거 좋네요.
또한 국제농업박람회 입장권을 가지고 영산강 황토돛배를 체험할 시 20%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.
눈은 즐겁게, 주머니는 가볍게. 올가을 힐링 여행은 나주로 놀러 가보세요.
예.